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저희가 가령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가 너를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인정하라 라는 메시지로 다가왔어요. 말씀 자체만으로도 음성이기도 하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어떤 신령한 어떤 느낌 이런 게 없더라도 하나님 말씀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네. 그리고 또한 오묘한 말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잠언에 보면 이 오묘한 말씀을 깨달으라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떤 말씀을 보았을 때 그 읽어가는 와중에 나의 어떤 사명도 생각나고 어떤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생각나거나 어떤 대상이 생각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 오묘한 부분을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이 오묘한 부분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가 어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하십니까? 나에게 주어진 전도의 직무는 어떠함으로 전도의 직무를 수행해야 됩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님께 오묘하고 신비스러운 부분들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답을 얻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말씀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신비하고 오묘한 말씀을 하나님께 기도로 깨달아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음성을, 그분의 음성을, 네. 그분의 음성을 그렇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중하게 차분히 천천히 읽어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듣는 데만 그치지 아니하고 순종까지 해야 돼요. 순종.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있고 행함이 있고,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행함도 중요해요. 네, 그 믿음이 있어서, 믿음이 있는 사람이 행하게 돼 있어요. 말씀이 믿어지는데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고 해서 행하게 돼 있습니다. 네, 말씀이 믿어지는데 어떻게 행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믿어지면 행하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저희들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되는 복음 전파로 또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갑시다. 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